안녕하십니까, 대양목재입니다. 제가 한강에서 제가 내 사업처가 있다고 알았죠? 수상스키장. 저는 여기는 여의도입니다. 여의도 이번에 서핑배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배, 이게 4억 5천짜리 들어왔습니다. 올해 서핑 하실 분은 우리 한강 레저 여의도에 오시면 됩니다. 63빌딩 바로 앞에서 유람선 주차장 들어오면 유람선 선착장 옆에 우리 한강 레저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제트스키 다 들어옵니다. 이게 제트스키 들어오고 한강에서 수상 레저 사업하기 제일 좋은 곳입니다. 꼭 오셔갖고 요번에 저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은 내가 한 번은 여기 초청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우리가 한번 좋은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는 여의도입니다. 오리배 타실 분은 양화도 있습니다. 여기 오리배 타실 분은 여기 63빌딩 보이죠? 63빌딩 바로 옆에 예술리 있습니다. 일로 오시면 됩니다. 대양목재였습니다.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가짜는 가라 가라, 내가 진짜다. 당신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지 마. 사랑은 직진이니까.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